흐흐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요리사대주입니다. 그럼 제가 오늘 자, 네, 이렇게 잘 섞어주고 <laughs> 잘 섞어줍시다. 이렇게 해서 그럴 거야. 자, 이번에는 반죽을 잡아서 불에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잘 뒤집어주면 됩니다. 야, 어때요? 잘하죠? 어? 뭐야? 어? 어, 뭐야? 엥? 어디 간 거야? 에? 아, 진짜 짜증나! 어? 에이, 그냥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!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슝슝슝슝 이렇게 뒤집어주겠습니다. 오, 뭐야? 응? 잠깐만요. 헤헤, 그래. 헤헤, 뭐야? 아, 진짜 짜증나! 아, 다시 할 것 같아. 이렇게 해서 이렇게. 뭐야? 터져버렸네. <laughs> 자, 이렇게. 어? 뭐야? 어? 어? 어, 이런, 으악! 오? 맛있는걸?